안녕하세요. 블루베리티비 베리입니다. 이번에는 인형 먹방을 해볼 건데요. 여기 봐봐요. 어제 했던 거랑 똑같죠? 이번에는 이걸로 해볼까요? 너무 아파요. 손가락이 이거예요. 물을 뜨고 올까요? 네, 물을 뜨고 왔습니다. 이제 플레이콘이라는 거를 넣어볼게요. 오늘은 딸기 죽입니다. 가루도 살짝 넣어야 돼요. 어제 말했다시피 비밀! 가루, 가루의 정체는 비밀. 가루 다 떴답니다. 가루 뚜껑을 닫는데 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안 닫히는 거예요. 그래서 잠깐 영상을 멈췄답니다. 딸기죽 다 만들었어요. 이제 오늘의 먹방 주인공을 불러올까요? 멍멍아 일로와. 멍멍이라는 강아지예요. 이거는 진짜 이름이 아닙니다. 진짜 이름 진짜로 아니에요. 진짜요. 진짜로 진짜로 진짜 이름 아니에요. 제 말 이해 못하신다면 죄송합니다. 이제 먹방을 시작해볼까요? 냠냠냠냠냠냠.
오, 잘 먹어요. 다행이네요. 이건 가짜입니다. 실제로 만들어서 먹으면 절대 절대로 안 됩니다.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 오, 너무 잘 먹어요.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어, 반을 먹었어요. 조금씩 줘야지 한 번에 먹나봐요. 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 이게 잘 안 떠져요. 너무 많이 팠어요, 방금은. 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 이제 그만 먹어야 되겠어요. 많이 먹으면 몸에 안 좋거든요. 설탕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다고 아까는 가루가 설탕은 아니에요. 그럼 이제 안녕.